우리 인민에게 하루빨리 부름없는 행복을 안겨주려는 어머니당의 숭고한 리상이 뜻깊은 이해에도 사회주의 대지에 참으로 풍요한 작황을 안아왔습니다. 황금 이상 파도쳐 설레이는 사회주의 전야마다에서 오랜 농사 결속을 위한 흐뭇한 가을거지 소식이 연일 전해지는 지금 우리 인민은 나라의 관계체계 완비를 위한 대건설 구상을 빛나게 실현해 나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영도 업적을 가슴 뜨겁게 돌이켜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열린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사 차 전원회는 농업생산에 사활이 걸린 관개 문제를 해결하고 흉풍을 모르는 농업생산 토대를 구축하는 데서 전환적 우위를 가지는 계기로 되었습니다. 전원회에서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새시대 농촌혁명 강령을 제시하시면서 그 어떤 가물과 큰 물에도 끄떡없이 농사를 안전하게 지을 수 있도록 나라의 관계체계를 전반적으로 정비 보강하고 더욱 완성할 때 대한 웅대한 구상을 펼치셨습니다. 전반적인 관계체계의 완비를 농업의 안정적 발전을 담보하는 데서 선차적으로 풀어야 할 과제로 내세운 우리 당은 전원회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관계건설 목표를 뚜렷이 밝혔습니다.
조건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루빨리 물 문제를 해결하여 우심해지는 재성 이상기후의 영향으로부터 우리 농업을 지켜내고 후대들까지 그 덕을 보게 하시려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전국 각지에서 새로운 관계시설들을 건설하고 관계체계를 완성하기 위한 사업이 힘있게 전개됐습니다.
역사적인 당전의 제팔 기 제육 차 전원회가 진행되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때 일꾼들이 아직까지도 당의 의도에 따라서지 못하고 있는 데 대하여 못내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고 계시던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나라의 관계체계를 정비 보강하고 완성하는 사업을 대자연 개조 사업으로 통일크게 밀고 나가야 한다고, 후대들이 다시는 손을 대지 않게 설계를 오십 년, 백 년을 내다보면서 온전하게 하여야 한다고 하시면서 공사에 두는 막대한 자금과 방대한 노력을 해결하기 위한 실제적인 조치도를 취해 주셨습니다.
당면한 농사 문제만이 아니라 농촌 진흥의 내일, 조국의 먼 앞날까지 담보하여야 한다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거침없는 의지에 떠받들려 전국적인 규모에서 현 관계 실태를 구체적으로 요해 조사하고 연구화된 새 관계 체계를 설계하는 사업이 다시금 벌어지게 됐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칠 차 전원에서는 농사 성과에 강건히 달려있는 관개체계 완성을 주요 과업으로 제시하고 그 실현을 위한 방향과 강도를 구체적으로 명시하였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나라의 관개체계를 전반적으로 정비 보강하는 데서 연차별 계획을 똑똑히 세울 때 대한 문제, 가물과 침수 피해를 먼저 받는 지역에서부터 공사를 먼저 진행할 때 대한 문제, 해안방조제 공사도 질적으로 진행할 때 대한 문제를 비롯하여 관개공사를 실속 있게 추진하는 데서 나서는 과학과 방도들을 명철하게 밝혀주셨습니다.
대자연 개조 사업이 벌어지는 전기간 공사와 관련하여 제기되는 문제들을 수시로 요의하시며 필요한 온갖 대책들을 다 취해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정력적인 영도 밑에 강령호 담수화 공사, 청천강 평남관개물길공사, 황주 긴등물길공사가 완공되었으며 삼 년이라는 짧은 기간에 수십만 정부의 논밭관계 체계가 완비되는 기적이 창조됐습니다.
얼곡식 농사의 성과는 관개체계의 완비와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올해 전국적으로 밀 재배 면적은 지난해보다 삼만 삼천여 정도나 늘어나고 불리한 기상조건이 지속되었지만 생산계획은 백이십 퍼센트 이상 넘쳐 수행하였습니다. 지난 시기 물 문제로 하여 얼곡식 농사에서 지장을 받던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은 핏줄처럼 뻗어간 관개체계의 덕으로 마음 놓고 영농사업을 내밀었습니다. 관개체계의 완비로 각지 농촌들에서는 얼곡식 농사만이 아니라 논벼를 비롯한 다른 작물 농사에서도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사회주의 농촌의 비약적 발전상을 또렷이 입증해주는 이 자랑찬 현실은 관계체계 완성을 위한 대담하고 통이 큰 설계도를 펼쳐주시고 그 승리에도 온 나라를 불러일으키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정력적인 용도에 빛나는 결실입니다. 천리해안의 예지와 불면불위의 용도로 사회주의 농촌혁명 강령 실현에 새로운 투쟁 방향을 안겨주시고 농촌 진흥의 새 시대를 앞당기기 위한 거창한 사업을 현명하게 이끌어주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탁월한 용도가 있기에 새 시대 농촌혁명 강령은 빛나는 현실로 꽃펴나고 우리 농민들의 숙망은 반드시 실현될 것입니다. 백두의 혁명정신, 백두의 칼바람 정신을 만장약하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 따라 백두에서 개척된 주체혁명협을 끝까지 완성해 가려는 계승자들의 대오가 항일의 전구들마다에 끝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항일의 총성이 오늘도 울려오는 듯한 혁명전적지들을 편답하면서 이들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멸의 혁명업적과 죽어도 혁명신념 버리지 말자는 결사의 각오를 안고 조국 해방을 위해 한 목숨 서슴없이 바쳐 싸운 항일혁명 선열들의 불굴의 투쟁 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있습니다.
항일혁명 선열들의 투쟁정신과 기풍으로 사회주의 전면적 발전, 전면적 부흥을 위한 오늘의 총진군에서 애국 청년의 기개를 남김없이 떨쳐갈 불같은 열의 안고 함경북도 안의 청년동맹 일꾼들이 판장림시 비밀 근거지를 답사했습니다. 판장림시 비밀 근거지는 위대한 수령님께서 천구백사십오 년 유월 이곳에 오시어 북부조선 일대에서 활동하는 조선인민혁명군 지휘관, 소부대, 정치공작 소조 책임자 회의를 여시고 조국 해방을 위한 최후 공격작전 방향과 전민항쟁과업을 제시하신 뜻깊은 곳입니다. 조선인민혁명군 소부대 소조 성원들이 천구백사십삼 년 구월 초에 꾸린 판장림시 비밀 근거지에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이 일간 계시면서 사업하신 사령부 자리와 회의 장소, 구호문헌 등 혁명사적 유물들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항일 선열들의 발자취를 따라 걷느라니 앞으로 우리가 퇴치어가야 할 투쟁의 길이 과연 어떤 마음가짐으로 가야 할 길인가를 다시금 깊이 절감하게 됩니다.
림시 비밀 근거지의 여러 곳을 주의 깊게 돌아보면서 답사자들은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두리에 굳게 뭉쳐 전면적 국가 부흥을 향한 거창한 투쟁의 전의에서 애국 청년의 기상과 본때를 남김없이 떨쳐갈 의지를 가다듬었습니다. 라선시 요명위원회에서 선봉산 림시 비밀 근거지에 대한 답사를 진행했습니다. 선봉산 림시 비밀 근거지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사령부 직속 소부대를 이끄시고 하룻밤을 숙용하셨으며 조선인민혁명군 소부대 소조들이 림시 비밀 근거지로 이용하던 곳입니다. 답사자들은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조국해방 업적을 길이 빛내이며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사상과 영도를 충성으로 받들어 우리식 사회주의의 전면적 부흥, 전면적 발전을 앞당기기 위한 투쟁에서 맡겨진 책임과 본분을 다해 나갈 결의를 더욱 굳혔습니다.
당과 인민의 일심단결을 핵으로 하는 우리의 정치사상적 위력을 더욱 강화하자.
충성과 애국의 위대한 힘으로 자력번영의 활로를 열어나가자.
오기는 계획을 성리적으로 완결하기 위한 투쟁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는 지금 그 어디서나 전력에 대한 수요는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민경제의 기본 동력인 전기를 국력 아껴 쓰고 효과 있게 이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여러 단위를 기자들이 취재했습니다.
절약이자 중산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그 인민경제 모든 부문 모든 단위에서 또 가정들에서도 그 한 와트의 전기라도 극력 절약하기 위한 사업들이 그 활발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군중적 운동으로 벌어지는 이 전기 절약 사업에 대해서 그 전력공업성 일꾼의 이야기를 들어보자고 합니다.
현식이 전기를 절약하고 국력 아껴 쓰는 것은 이 전력 생산과 소비 사이의 균형을 맞추고 이 전력계통을 안정적으로 유지관리하는 데서 매우 중요한 사업으로 되고 있습니다. 이런 데 맞게 성에서는 이 송배전 계통의 전압 단계를 높이는 사업, 과대 용량 설비들을 알맞는 설비로 이제 바꾸기 위한 사업을 비롯해서 이 전력의 도정 손실을 줄이기 위한 사업을 이제 적극 추진하고 있고, 특히 교차 생산 조직을 이제 치밀하게 하고 그것을 적극 집행해 나가도록 하는데 이 특별한 관심을 돌리고 있습니다. 송해 종합된 자료를
전력공업성 일꾼들의 말에 의하면 전기 절약을 위한 기술혁신 사업들이 전군중적 운동으로 활발히 전개되고 있는 속에 올해에 들어와서만도 수백 건의 기술혁신 목표들이 달성됐고 결과 수만 킬로와트의 전력 예비가 조성됐다고 합니다. 전기 절약이자 전력 증산이라는 높은 국민적 자각과 애국적 열의를 안고 지금 모든 공장 기업소들에서 생산된 전기를 효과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사업들이 활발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교차 생산 조직을 면밀히 하고 설비관리, 기술관리에 힘을 넣어서 전력 소비 기준을 낮추고 있는 평양 치과위생용품 공장의 경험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교차 생산 규율만 잘 지켜도 커다란 전력 여비가 나옵니다. 그래서 공장에서는 매 직장, 매 설비들에 따르는 이런 교차 생산 조직표를 일별, 월별로 짜놓고 모든 종업원들이 자기 설비들에 한해서 엄격히 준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니까 배당된 전력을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고 또 안정된 주파수를 보장해서 제품의 질이 보장되고.
연차별 계획에 따라 과대 용량 설비들을 전부 개조하고 자동 용률 보상장치의 설치를 결속한 공장에서는 지금 혁신적인 기술혁신안들을 받아들이면서 열처리 공정을 전기 절약형으로 개조하기 위한 사업을 마감 단계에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제육성 백성 절연선 생산소에서 경제적 효과성이 큰 절연선 생산 공정을 확립하고 전기 절약형의 제품들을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단에서는 산화막 절연 알루미늄 선을 개발했고 그것을 지금 여러 단에 지금 도입해 보는 과정에 이것이 전동기 변압기만이 아니고 가열 설비들에도 능히 도입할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수지 압출기, 수지 성형기를 비롯해서 오백 도씨 미만의 열을 요구하는 가열 설비들에 도입해 봤는데 실질적으로 숱한 전기가 절약됩니다. 가열 시간이 원래보다 삼분의 일 정도로 짧아졌습니다.
십여 건의 특허 증서와 첨단 기술 제품 등록 증서를 수여받은 생산소에서는 지금 새로 개발한 절연선의 응용 분야를 동돌피고 전국의 많은 단위들에 도입하기 위한 사업도 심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전기절약 사업에서 앞장선 단위의 경험은 절약은 곧 증산이라는 관점에서 절약 사업을 일관하게 집행해 나가는 여기에 증산의 방도가 있고 단위 발전을 이룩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당이 제시한 올해 알곡 생산 목표를 무조건 점령하기 위해 분개에 나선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의 힘찬 노력에 의해 전국적으로 벼가을이 결속됐습니다. 농업위원회를 비롯한 각급 농업지도기관 일꾼들은 가을고지를 성과적으로 결속하기 위한 대책들을 세우고 완강한 실천력을 발휘했으며 전국의 농업근로자들도 당이 제시한 알곡 생산 목표를 기어이 점령할 충천한 기세로 매일 수천 정보의 벼가을 고지를 진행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벼가을거지가 결속됐습니다. 황해남도, 황해북도를 비롯한 모든 지역들에서 당에서 배려해준 벼종합 수확기들과 소형 벼 수확기들을 비롯한 농기계들의 이용 효율을 최대로 높이고 또 농업부문 일꾼들과 농업 근로자들이 애국적 요지를 최대로 발양시켜서 불리한
제일 큰 농업도이며 곡창지대인 황해남도의 전야마다에서 당의 운정어린 농기계들의 동음이 기운차게 울리는 속에 날마다 높은 실적이 기록됐습니다.
오기는 계획 수행이 마지막 해인 올해 농사를 잘 지어서 당제 구차대를 떳떳이 맞이하려는 도안의 농업 근로자들의 앙양된 열의로 해서 벼농사에서도 좋은 작황을 마련하였습니다. 도에서 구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벼알이 들어갔는데 당의 은정 속에 마련된 벼종합수확기, 탈곡기를 비롯한 농기계들의 만가동을 보장하기 위한 대책을 철저히 세우고.
재령군, 은천군, 해주시가 더적으로 제일 먼저 벼가을을 끝낸 데 이어 다른 군들에서도 실정에 맞게 농기계의 가동률을 높여서 십일월 초까지 벼가을을 결속했습니다.
평안남도, 평안북도를 비롯한 전국 각지의 농장들에서도 포전별, 품종별 특성에 맞는 가을거지 계획을 면밀히 세우고 사회주의 경쟁을 실속 있게 진행해서 벼가을을 성과적으로 결속했습니다. 지금 온 나라 농업부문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은 올해 농사를 성과적으로 결속해서 당 제구 차 대회를 높은 알곡증산 성과로 맞이하기 위한 투쟁 기세를 계속 고조시키면서 볏단 운반과 나달 돌기를 마감 단계에서 적극 내밀고 있습니다. 한편 밀농사를 대대적으로 내밀 때 대한 당정책을 높이 받들고 각지 농장들에서 가을밀 비배관리에 과학적인 재배 방법과 기술을 도입하기 위한 사업들이 보다 적극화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박철준 기자는 새로운 밀 재배 방법을 받아들여 성과를 거두고 있는 만경대 구역을 취재했습니다.
이 시기 배가을과 탈고 겹침으로써 이건 너럭곡선이 매우 긴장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에서는 지난해 수십 정도의 면적의 밀모내기를 도입하여
취재한 데 의하면 구역에서는 지난해부터 변모 재배 온실에서의 영양모를 기르는 방법을 밀농사에도 받아들였는데, 이렇게 하니 직파 재배 때보다 종자 소비량이 삼분의 일로 줄어들 뿐 아니라 모든 밀모들이 층 없이 고루로 왔고 앞뒤 그루 작물의 생육 기회를 충분히 보장할 수 있어 대단히 실리적이라고 합니다. 농장의 기술 일꾼들은 밀모내기가 끝난 다음 미리 수패를 받지 않도록 물빼기 대책을 철저히 세우는 것과 함께 초기 생육을 개선해서 겨울나이율을 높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밀 모내기 면적을 지난해보다 일 점 오 배로 늘린 데 맞게 구역에서는 농기계들의 가동률을 높여 밀 모내기를 최적기에 결속하고 그 비배관리에 힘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제이십칠 차 전국체육과학기술성과전시회 및 전국체육부문 교수방법 토론회 이천이십오가 개막됐습니다. 개막식이 오일 과학기술전당에서 있었습니다. 체육부문, 관계부문 일꾼들, 근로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개막식에서 연설자는 이번 전시회와 토론회가 나라의 체육과학을 보다 높은 단계에 올려세우고 새로운 체육 교수 방법들을 적극 창조해서 전문 체육기술 발전과 체육인재 육성 사업을 위한 튼튼한 토대를 마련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도록 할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전시회장을 돌아봤습니다. 체육연구원, 조선체육대학, 조선태권도위원회 태권도과학연구소, 평양체육기자재 공장을 비롯한 삼백여 개 단위의 교원, 연구사, 감독, 지도교원 등이 참가한 전시회와 토론회에는 가치 있는 체육과학기술 성과들이 출품되고 새 교수 및 훈련 방법들이 제출됐습니다.
국제축구연맹 이천이십오 년 열일곱 살 미만 여자 월드컵 경기대회에서 우리나라 팀이 결승 경기에 진출했습니다.
일일 세계보건기구가 올해 일월부터 구월 이십팔일까지의 기간에 세계적으로 오십일만 팔천삼백이십여 명의 콜레라 환자가 등록됐으며 그중 육천오백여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밝혔습니다. 사망자 수는 지난해에 발생한 수보다 많은 것이라고 합니다. 구월에만도 사만 오천칠백팔십칠 명의 콜레라 환자가 발생하고 육백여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분쟁과 자연재해, 이상기후 등으로 해서 콜레라가 급속히 전파되고 있다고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케냐의 서부 지역에서 무더기 비에 의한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일일 이 나라 정부는 스물한 명이 목숨을 잃고 스물다섯 명이 중상을 입었으며 삼십여 명이 행방불명됐다고 밝혔습니다. 도로들이 파괴돼서 구조작업이 지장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까리브해 연안 나라들에서 열대성 폭풍에 의한 피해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도미니카, 아이티, 저메이카 등 여러 나라에서 며칠 동안 휩쓴 열대성 폭풍으로 혹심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폭풍으로 하부구조들이 파괴되고 농작물들이 피해를 입었으며 보건 및 교육기관들의 운영이 중지됐습니다. 또한 나무들이 뿌리채 뽑히고 도로들이 물에 잠겨 교통이 마비됐다고 합니다. 유엔 아동기금은 폭풍으로 인한 어린이 피해자 수가 칠십여만 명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열대성 폭풍의 세기가 올해의 까리브해 연안 지역에 들이닥친 폭풍들 가운데서 제일 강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의학 연구사들이 안과 질병들 중에 하나인 황반증 치료에 이용할 수 있는 새로운 지능전자 서편을 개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이 나이가 들면 망막의 황반이 퇴화되면서 시력이 떨어지는 현상이 자주 나타나는데 심한 경우 실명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가로 세로가 각각 이 밀리미터인 이 지능전자 소편은 황반의 빛수감 능력을 대신하는 장치로서 수술을 통해 환자의 망막 중심에 끼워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서편은 증강현실 기술이 도입된 지능형 안경과 전기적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사용자가 물체를 뚜렷이 볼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